일단 무지성으로 들어가 볼까? 일단 무지성으로 들어가 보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을지도. 어차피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 보는 거야. 이미 뭐 최강의 서번트들이 있다면 그거 자체로도 충분히 깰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설마? 그건 아닌데? 어딨지? 발견을 못하고 있다고 할까? 주인장 195 마렙이 높다고요? 슬슬 마렙이 좀 높을 때긴 하죠. 아무 생각하지 마. 멈춰. 생각 자체를 멈춰. 어차피 이거 프로토타입도 아니고 굉장히 낮은 수준의 게임이다. 그렇다면 아무 생각하지 말고 멈추면 된다. 살짝 마술예장이 좀 바꾸는 필요가 있을지도? 마술예장에 살짝 뭘까? 해제 아니면 무관 이걸 좀 넣어줄 필요가 있었을 것 같은데? 가자. 그냥 프렌 시로마사 데려가자고요?
復讐だもの、同じ次元で相手をして あげる。
그럴까? 근데 프렌 시로마사 필요가 없을지도?
白兵戦、行きます。
왜냐면 내 프로 시로마사도 나름 쓸만하니까.
やの国、白兵戦、行きます。熱を帯びなさい。マルミアドワーズ。運命をかけた戦いであれば。熱を帯びなさい。マルミアドワーズ。醜悪だね。温情はない。
아!
黙って。
끌어오른다, 끌어올라.
私を悪魔と言った？
메데리아 살려야 된다고요?
その通りよ。
쏘리. 잠깐, 메데리아 죽으면 어떻게 되더라?
原 始の地獄 に帰りなさい。
기억이 안 나는데? 나 기억이 안 나거든?
よやに
指先一つで仕留 め
2턴씩 늘어나죠, 메데리아가? 메데리아 근데 살려도 안 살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逆鱗 に 触れたね。
아, 10. 근데 또 나름?
ここに哀れみを。
나름 또?
醜悪だね。
나름 또 들이박으면?
あとぞ。
これが本当の私。始まりは極小、広がりは無限。すべて我が心臓に収まります。
너희들이 그렇게 세?
シグラクエーサー。
좀 세네?
どうか安らぎ。
Oh shit.
ここで、まっすぐ。
Oh shit.
そこです。
딜 안 나오네. Oh shit. 더럽게 센 거 봐.
者の泉よ。
갑자기 위기가 좀 오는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던져봐.
ありえざる妖精の王よ。
参拝の時よ、うるさい。
어차피 영주 하나 써봤자 별 다를 거 없다.
違法の国、時の終わり。なれど剣は彼の手。霊殿なる勝利を刻め。ラウンド・オブ・アバロン。
근데 딜이 진짜 더럽게 안 들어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寝 台回帰、臨界。
아, 이거 순서대로 깨야 되나?
始 まりの領域。
순서대로 깨는 거 은근 귀찮은데?
花開く命の音。 すべてひとときの夢のように。
그것만큼 귀찮은 거 없거든.
レビンシグラクエーサー。
어?
面白い。
아니, 잠깐. 순서를 좀 잘못했을지도?
炎の泉よ。
그니까 처음부터 시로마사를 차라리 데려갈걸. 까비.
黙って。面白い。寝台回帰、臨界。始まりの領域。花開く命の音。
와, 근데 프로토타입이야말로 진짜 지랄 맞았던 순간이었네.
すべてひとときの夢のように。レビンシグラクエーサー。
ファラオの真意を見るがいい。
嘆き食いる。いいだろう。砕け散る。
上げていくぞ。
오케이.
私は原始宇宙 から来た女 神。
조금 무리하긴 했지만 게임 깼네요.
一時の勝利など。
사실 여기 이걸 본 게임이거든.